오늘은 아무래도 닭볶음탕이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오늘은 부산역 근처죠. 부산 초량에 왔습니다. 갈비집들을 지나서 은하갈비를 지나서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초량해. 네, 저는 맨정신이고요. 저 알파문구 사이로 보이는 바로 저 집입니다. 여기입니다. 초량 화닭이라는 집인데 오늘은 웨이팅이 없네요. 화가 난다, 화가 나. 식사하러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사람 많다이. 자리를 잡아놨군요. 평일 저녁이지만 이렇게 만석이고요. 자리는 채 10자리가 안 되네요. 간이 의자지만 여기 계신 분들은 이런 분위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벽지는 또 민속주점 스타일이네요. 여기 힙땡이랑 또박님은 자주 왔던 곳이라고 하던데. 중짜 하나, 똥집 하나, 뭐 이렇게. 하나. 아, 예, 사장님 저희 양념똥집 튀김하고요. 닭도리탕 중짜. 네, 그렇게 해주세요. 여기는 딱 단일 메뉴에 사이드만 있는 집이고요. 저희는 셋이서 중짜를 주문했고 똥집은 두 가지인데 양념똥집 튀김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테이블이 별로 없는 집이라 그런지 일행이 모두 와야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또 이런 거 잘 지켜주죠. 깔깔깔깔깔. 특수 제작인가? 아니, 이것은 파일 집게로 튜닝을 했구만. 약간 생지같이 생겼네. 그냥 뭐 거의 케찹으로 맛을 낸 소스. 무슨 맛인지 너무 알 것 같아서 오늘은 먹지 않겠다. 약, 다야, 율미, 슈룹, 저 슈룹 추룹 아님? 응, 아니야 병따가. 나왔습니다. 자리 확보. 아하, 똥집부터 나왔구만요. 감사합니다. 통닭처럼 생겼네? 거의 통닭이 통닭.
양념 치킨 맛있어.
오, 맛있다, 맛있다. 양념 똥집 튀김이 나왔습니다. 8,000원. 요거는 단품으로는 주문이 안 되고요. 닭볶음탕을 주문해야만 먹을 수 있는 메뉴입니다. 근데 똥집은 덩커가 아니고 그 근육이 있는 위, 근위라고 해서 이 대신 위로 씹는다 그래요. 그래서 그 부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역시 발음하기엔 똥집. 얼핏 봐서는 새우튀김 같기도 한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가 아주 솔솔 잘 뿌려져 있구만. 오. 일단 엄청 단데 튀김이 엄청 맛있네요. 그리고 똥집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껍질이 요게 와사삭 깨지는 느낌이 엄청 좋네요. 이게 굉장히 달짝지근해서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소금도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거제동의 진주통닭 같은 데 보면 똥집을 서비스로 주는데 그런 것보다는 확실히 맛이 좋습니다. 얘가 약간 매울 거라서 그런지 얘가 달달하네. 달달하네.
이게 약간 맛강정인데 맛강정이 약간 딱딱하잖아.
빠질 수 없는 치킨무도. 단단하네. 아, 이거 혜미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맛인데. 이거 따로 팔아도 될 텐데 왜 단품은 안 팔지? 아, 이게 맛이 좋네. 아, 네.
탕은 다 익어서 나왔고요. 바로 드셔도 되고 혹시 간 드셔보시고 조금 싱겁다 싶으시면 약간 졸이시면 돼요. 근데 너무 졸이시면 짜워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이렇게 한상 차림이 완성됐습니다. 닭도리탕 중짜가 나왔습니다. 25,000원.
보글보글보글 양푼이에 담겨 나오네요. 이렇게 보면 모르니까 퍼봐야겠죠? 아, 그렇게 크지 않은 닭을 쓰시네요. 닭이 몇 호인지는 모릅니다. 제가 사는 동호수도 가물가물하는데요. 감자랑 수제비들이 들어있고요. 근데 닭도리탕이 일본어 잔지라고 해서 닭볶음탕이라고 부르는데 닭볶음탕은 진짜 이상한 것 같아요. 일단은 발음도 어렵고, 아이고 다 흘리네, 죄송합니다. 일단은 발음도 어렵고 볶았다는 느낌도 전혀 없잖아요. 오히려 뭐 닭 매운탕이라고 부르거나 그것도 좀 이상하긴 한데, 아니면 그냥 뭐 닭탕이라고 부르던지. 아, 다 이상하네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훈태님이 얼마나 싫어하시겠습니까? 닭볶음. 이 전혀 안 맵네요, 생각보다. 이게 간판 이름이 화닭 이렇게 돼 있으니까 굉장히 매울 것 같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약간 고추장의 그 새콤한 맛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국물이 생각보다 굉장히 얌전한 맛이네요. 아주 매운 닭도리탕을 좋아하신다면 수영의 호호불닭발 닭도리탕을 추천드립니다. 하긴 또 거긴 너무 매워서. 또. 아, 뜨거워라. 아, 끌게. 전 허벅다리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허벅 허벅, 아 허벅 허벅. 닭다리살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허벅 허벅, 아 허벅. 허벅. 근데 살은 정말 부드럽고 그리고 잡내도 뭐 전혀 안 느껴지는데요. 보들보들하고 야들야들한 그런 닭입니다. 네, 근데 막 또 그렇게 큰 특징은 못 느끼겠는데. 부드럽다. 부드러워. 요 손잡이 요까지 또 쪽쪽 빨아줘야 되거든요. 안녕. 아주 투박하게 보이는 밀가루 수제비로구나. 과연 맛은 어떨지. 막 그냥 수제비 맛이네. 쫄깃함이 없어. 동대문에서 닭 한 마리 먹고 싶다. 하지만 동대문 닭 한 마리 집에도 없는 것이 똥집 튀김. 요 뽀시래기가 포인트거든요. 아하. <laughs> 여기는 똥집 튀김 맛집인데 국물이 스타일이 아니므로 사리는 과감히 생략한다. 완식. 잘 먹었습니다. 화장실은 딴 데서 갔다 오기. 계산을 하러 카드사 여러분들 많은 연락. 아니, 계산할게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저희 5시부터 12시까지요.
12시요? 네. 혹시 저거 매운맛도 선택이 되는 거예요?
어, 네네.
아, 저거는 보통 그냥 기본.
기본이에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다음에 다시 먹어봐야겠. 맵게 먹어봐야겠어. 네, 다 먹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똥집 튀김이 맛있었다. 조금만 더 덜 달았으면 좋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었다. 닭볶음탕은 닭은 굉장히 부드러웠거든요. 근데 국물은 좀 더 맵게 해서 한번 더 먹어봐야겠어요. 좀 내부가 좁아요. 그래도 이런 분위기가 오히려 술 맛을 더 돋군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아, 닭볶음탕을 대신할 말이 이렇게도 없나? 부산역 주변에서 한잔하실 때 참고해보시고요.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